혹시 그 경기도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아시죠? 거기에 본사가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 제니퍼소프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제니퍼소프트요. 네네.
오늘 저희가 가지고 온 자료들이 바로 이 좀 독특한 회사 이야기입니다. 단순 기술 회사가 아니고요. 뭐랄까 혁신 기술, 또 글로벌 확장, 그리고 와, 꿈의 직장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문화까지 다 가진 곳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이 회사가 어떻게 그 애플리케이션 성능 관리, APM이라고 하죠.
음, 음.
이 분야에서 아주 강자가 됐는지, 또 세계 시장에는 어떤 식으로 나갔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직원 행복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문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한번 같이 좀 깊게 보려고 합니다.
아니, 본사가 예술마을에 있다는 것부터가 좀 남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자료 보니까 이게 그냥 위치 선정이 아니고 아, 직원이 행복해야 한다는 경영 철학, 그걸 보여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상징적인 거죠.
네. 작지만 강한 회사. 이걸 딱 목표로 삼고 핵심 역량인 R&D, 연구개발에만 딱 집중하는 전략을 택했다고 하고요.
그 철학이 결국 기술력으로 이어지는 게 참 재미있는 포인트 같아요. 핵심 제품이 제니퍼 APM인데 국내 시장 점유율이 뭐 65에서 70%그 정도라고 하니까요.
음. 와, 70%요? 거의 다 쓰는 거네요.
네, 엄청나죠. 단순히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그 시스템 부하를 거의 안 준대요. 경량화라고 하죠. 그리고 모든 활동을 실시간으로 딱 잡아내는 실시간성. 이게 기본이고요.
음. 특히 그 자료에서 계속 나오는 XView 기능이요. 이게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강조하는 거죠? 모든 거래를 뭐 점 그래프로 보여준다는데?
아, 네, 바로 그겁니다. 그게 진짜 핵심 기술이에요. 수많은 데이터가 막 오고 가는데 그중에서 딱 어떤 특정 거래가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걸 바로 시각적으로 점으로 딱 찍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직관적이겠네요, 그럼.
그렇죠. 개발자 입장에서는 문제 원인 찾는 시간을 뭐 엄청나게 줄여주는 거죠. 다른 APM 솔루션들하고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
음.
여기에 또 AI 활용해서 뭐 이상 탐지나 예측 같은 거 하고요. 요즘 IT 인프라에서 진짜 중요한 쿠버네티스 환경 모니터링 기술 이것도 선도하고 있어서 국무총리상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쿠버네티스 제품으로요?
네, 정말 이거 없으면 안 된다. 꼭 필요한 솔루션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기술력은 알겠습니다. 근데 그 글로벌 시장은 좀 의외였어요. 자료 보니까 해외 영업 조직이 거의 없다고 하던데요.
아, 네. 그게 바로 제니퍼 에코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건데요.
에코 비즈니스요?
네. 본사는 R&D에만 딱 집중하고요. 영업이나 기술 지원은 각 지역에 잘하는 파트너사들한테 맡기는 거예요.
아, 파트너를 활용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IBM이나 구글 같은 미국 기업도 고객이고 특히 그 일본 시장이 좀 까다롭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서 라쿠텐, 소니 포함해서 350곳 넘는 고객사를 확보했다는 거 보면 이 전략이 제대로 먹힌 거죠.
근데 파트너한테 너무 의존하면 뭐랄까 본사가 직접 관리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요? 컨트롤이 좀 약해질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다는 우려도 있긴 한데 제니퍼 소프트는 좀 다르게 접근한 것 같아요. 파트너사의 자율성을 보장해주고 같이 성장하는 상생 모델을 만들었다고 할까요?
아, 상생.
네. 파트너가 스스로 잘 팔 수 있게 지원해주니까 오히려 현지에서 더 강력한 네트워크랑 충성도를 확보하게 된 거죠. 인도네시아에서 글로벌 경쟁사들 제치고 큰 은행 프로젝트를 따낸 것도 이런 현지 파트너십 덕분이었다고 하고요.
와, 기술 전략도 대단한데 역시 이 회사는 그 문화가 진짜 와, 자료 보면서도 아니, 이게 진짜 된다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그렇죠. 저도 보면서 좀 놀랐습니다.
주 35시간 근무에 기본 연차가 20일, 10년 다니면 2달 유급 안식월 주고 심지어 회사 수영장 쓰는 시간도 근무 시간으로 쳐준다면서요?
네, 맞아요. 보통 복지라고 하면 그냥 비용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여긴 이걸 전략적인 투자로 보는 것 같아요.
투자요?
네, 개발자들이 시간 압박이나 뭐 쓸데없는 스트레스 없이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 그걸 만들어주는 게 결국 더 뛰어난 기술 혁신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믿는 거죠. 그 건강한 노동과 근사한 삶이라는 슬로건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요.
단순히 돈을 많이 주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네요.
그렇죠. 차원이 다른 거죠.
그 하지 말아야 할 33가지 이런 사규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특히 눈치 보지 않고 퇴근하기.
아, 네. 그 항목 저도 봤습니다. 이게 한국 특유의 그 상사 눈치, 동료 눈치 보면서 퇴근 못하는 문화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걸 아예 명시적으로 하지 마라라고 정해놓은 거죠. 회식 강요 금지나 서로 존댓말 쓰는 거 이런 것도 다 자율이랑 존중을 바탕으로 수평적인 문화를 만들려는 노력의 하나고요. 긴밀하게 협력하는 그 데브옵스 같은 효율적인 업무 방식도 더 잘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단순히 이익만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직원, 더 나아가서 사회까지 생각하는 good company를 만들려고 하는구나 하는 철학이 느껴졌어요.
들어보니까 정리가 되네요. 그러니까 혁신적인 APM 기술력, 그리고 파트너 중심의 아주 효율적인 글로벌 전략, 마지막으로 직원의 행복과 자유를 최우선으로 하는 정말 독보적인 문화. 이 세 개가 서로 막 시너지를 내면서 돌아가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헤이리 예술마을이라는 그 시작부터가 뭔가 남다른 길을 걸어온 셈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핵심은 이 회사의 그 파격적인 복지나 문화가 그냥 베푸는 거 이게 아니고요. 창의성이랑 생산성을 최고로 끌어올려서 이걸로 글로벌 경쟁력을 만드는 핵심적인 전략적 자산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전략적 자산이라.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시면서 당신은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니퍼 소프트처럼 직원의 행복과 자율성을 맨 앞에 두는 방식이 과연 다른 기술 기업들 아니면 뭐 더 넓게 다른 산업 분야에서도 계속 경쟁 우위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에요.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기존 기업들이 이런 문화를 받아들이려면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지, 또 어떤 점들을 좀 절충해야 할지 그런 걸 고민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것 같아요.